암 환자분들이 암에 걸리고 나면 입맛이 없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식욕부진 증상은 이렇게 관리하셔야 하는데요. 그 전에 지금 삼 초 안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나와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삼, 이, 일. 식욕부진이 일어나는 첫 번째 이유는 암 자체에서 염증 물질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것들이 이제 식욕을 많이 떨어뜨릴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대학병원에서 하는 수술이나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 이런 것들이 수술하면 항생제를 많이 투여하잖아요. 항생제를 투여하면 사실은 우리하고 같이 사는 좋은 균들이 입부터 쫙 있는데 이게 다 죽어요. 그럼 식욕이 완전히 뚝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술하신 분들은 식욕이 완전히 바닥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항암 치료했을 때도 그렇고 방사선 치료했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항암 치료는 빨리 분열한 세포를 죽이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우리 소화기의 세포들이 얼마나 많이 분열을 하냐면은 우리 대변의 삼분의 일이 죽은 세포들이 떨어진 거예요. 상피세포가 매일 떨어지거든요. 근데 항암을 해버리면 이게 분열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염증이 쫙 잡히죠. 그러면서 식욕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암 자체가 주는 염증들 때문에 암 자체 요인으로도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치료를 통해서 식욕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암 환자분들은 치료에 들어가게 되면은 사실은 우리 몸에 끼치는 타격이 굉장히 크거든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단백질 필요량이 많이 늘어나는데요. 그래서 원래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하루에 단백질 필요량이 자기 몸무게의 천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만약에 내가 칠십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이 칠십 그램인 거예요. 그런데 암 환자가 치료를 받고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나 이런 거를 받을 때는 단백질 필요량이 이 배 이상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하다 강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 치료를 받는 동안에는 고기도 권하고 하는 거죠. 암 환자가 고기를 먹어도 되냐라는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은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받을 때 그럴 때는 몸의 단백질 필요량도 굉장히 올라가고 요구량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고기를 드셔도 되는데 단 고기를 드실 때 조심할 게 있는데요. 바로 조리법이에요. 우리가 고기를 만약에 삶아서 먹거나 쪄서 먹는다면 기름이 굉장히 건강한 기름을 먹게 되거나 기름이 다 빠지게 되겠죠. 그런데 고기를 튀긴다든지 고온을 가한다든지 하면 여기서 발암물질이 많이 나오는데요. 스테이크를 덜 익은 상태 레어로 먹기도 하지만 빨간 육즙이 흐르거나 고기를 잘랐는데 붉은색이 돌면 잘 못 드시는 분들은 보통 웰던이라고 많이 구워서 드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미국의 연구에 의하면 웰던으로 고기를 먹었던 분들은 유방암 확률이 다른 거에 비하면 네 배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온도를 가한다는 거는 발암물질을 많이 만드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드실 때 되도록이면 삶거나 쪄서 나쁜 지방은 다 빼버리고 살코기 위주로 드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고기 대신 뭘 먹을 수가 있냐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적생보다는 흰살고기 있죠. 닭고기 혹은 오리고기 이런 흰살고기를 더 좋은 단백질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계란도 좋은 단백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생선도 괜찮은데 생선도 지방 문제 때문에 흰살 생선을 더 권장을 하는데요. 등푸른 생선 같은 경우에는 오메가쓰리가 많다고 하는데 오메가쓰리뿐만 아니라 오메가식스도 많고 다른 지방도 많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흰살 생선을 더 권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식물성 단백질로는 콩이나 발효된 된장이라든지 청국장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권장드리는데요. 그리고 우리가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들 중에서 야채를 곁들였을 경우에는 고기가 주는 악영향이 줄어든다는 논문들이 꽤 있거든요. 우리가 서양 음식을 먹을 때는 항상 에피타이저로 샐러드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샐러드를 먹고 나서 이제 고기를 먹는다든지 고기를 먹을 때도 샐러드랑 같이 먹는다든지 하는데요. 우리나라 경우에는 고기를 먹을 때 쌈을 싸먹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쌈을 해서 먹는 게 고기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을 줄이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암 환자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건 바로 면역력인데요. 왜냐하면은 우리 몸에서 암을 억제하는 게 면역세포이고 면역세포 중에 특히 엔케이세포, 티세포 중에서도 특히 티세포가 중요한데요. 이런 세포들이 암을 직접 공격을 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중요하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암 발생률이 올라가는 이유는 우리 면역의 핵심인 흉선이 퇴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면역의 핵심은 흉선과 장인데요. 흉선은 우리가 오십 대가 되면 거의 십 대의 한 십오 퍼센트, 육십 세 이상이 되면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요. 칠십 대가 되면 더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흉선이 건강한 젊은 사람들은 암세포가 생기더라도 많이 잡아먹으니까 발병률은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나이가 들고 조금 무리하면 대상포진 같은 것도 잘 걸리잖아요. 전부 면역이 떨어지게 되니까 그런 건데요. 그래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면역력 저하로 암세포를 잘 못 잡아먹으니까 발병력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면역력이 핵심이 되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게 연세가 칠백팔십이 되셨다 그러면 흉선은 거의 다 퇴화를 했을 텐데 이 면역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장면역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제가 그래서 발효 음식이나 채소나 장면역에 도움되는 음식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우리 면역에서 티세포가 흉선에서 훈련을 못하게 되는데 그럼 어디서 하냐? 장에서 훈련을 한다는 연구들이 이천십 년대 이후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장 마이크로바이옴, 장내 미생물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연구가 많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 더 중요성이 강조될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은 음식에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항암 치료를 하고 나면 호중구라는 수치가 떨어질 때 대학 선생님들이 그때 살코기 같은 걸 많이 권하시는데 단기적으로 살코기를 드시면 실제로 골수가 더 활발하게 움직여서 호중구 수치가 많이 올라가게 돼요. 이렇게 음식을 드실 때에는 몸의 면역력을 키울 수 있고 암세포를 죽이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들로 잘 드셔야 해요. 그럼 암 환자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연요법이 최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산에 가서 자연요법 하시는 분들 중에 치료되시는 분들은 정말 얼마 안 된다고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자연요법은 무조건 해야 되는 필수 조건인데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치료의 세기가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산에 가서 치료가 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암이 조금씩 자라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은 치료의 세기가 약해도 치료가 될 수도 있는 건데요. 그런데 만약에 암이 잘 자라고 암덩이가 많고 하신 분들은 산에 가서 자연치료한다고 치료가 될 가능성은 낮다고 해요. 자연요법은 필요 조건이긴 하지만 암을 치료하는 충분 조건은 절대 안 되는데요. 그래서 자연요법만을 고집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필요하면 통합암 치료를 하거나 대학병원 치료를 필요할 때 갖다 쓰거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너무 자연요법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착각이에요. 그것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최근에 연구들을 보면 어떠냐면 고압산소 치료를 하는 것과 산에 가는 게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냐 연구를 해봤다고 하는데요. 약 칠십 배 정도 차이가 있었다고 해요. 고압산소라는 장비를 통해서 우리가 몸을 확 바꾸는 치료를 해주는 것과 산에 가서 등산을 하는 게 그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산에 가면 낫는다라는 환상을 좀 버리셔야 돼요. 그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나 해야 되는 거고 자연료요법 외에 훨씬 더 치료에 도움이 되는 고압산소라든지 고주파라든지 면역치료라든지 막강한 치료들이 있어요. 그런 걸 통해서 훨씬 더 빨리 바꿀 수가 있다는 거고, 이 치료의 세기는 자연요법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통합치료나 대학병원 치료도 적극적으로 해야 하고 고려하셔서 필요할 때 갖다 쓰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판단을 도와줄 의사들이나 멘토가 될 수 있는 분을 곁에 두고 투병 생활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암이 정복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필요한 거를 갖다가 써야 된다는 건데요. 그렇다고 대학병원 치료만이 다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췌장암이라든지 담도암이라든지 이런 사기암 치료는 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요. 그럼 사기암 환자가 대학병원만 믿고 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고주파라든지 고압산소라든지 또 식법을 철저히 한다든지 운동을 철저히 하다든지 스트레스 관리를 철저히 하다든지 이런 통합치료를 통해서 생존이 훨씬 높다는 보고들이 많이 있거든요. 대학병원 치료도 하고 내가 어떤 상황에서 필요한 걸 어떻게 갖다 쓸지는 주변에 멘토가 되는 의사분들한테 도움을 구하시고 조언을 구하시고요. 그렇게 판단해가면서 상황에 필요한 거에 맞춰서 여러 가지 치료를 해야지만 생존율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나와 우리 가족들의 건강을 위한 지식을 무료로 누구보다 빨리 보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